안녕하십니까, 아이디렉입니다. 저는 이화전기 이트론 이아이디 요거 관련 말씀을 드릴 겁니다. 얼마 전에 이제 제 유튜브로 이아이디 이화전기 꾸준히 올려줄 때요 하고 우리 콩콩님이 말씀을 주셔가지고, 근데 이슈가 있어야지 제가 또 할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아직까지 얘네는 특별히 뭔가 이제 바뀐 거는 없고요, 아직까지는. 예, 그렇지만 이 신청서는 제때 이제 접수를 한, 근데 이거 이 신청서는 접수를 안 한 기업이 없습니다. 다 접수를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왜냐면 기간을 늘려야죠. 개선 기간이나 뭐든 받으려면은 어쨌든 이 신청서는 모든 거래정지 종목들은 기간에 맞춰서 냅니다. 자, 안 내는 기업 한 번도 못 봤어. 예, 다 냅니다. 예, 그리고 이트론도 이 신청서가 맞게 잘 나왔고요. EID는 뭐 따로 나온 건 없는데 EID는 조금 특이한 게 주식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에서 EID 이렇게 올라온 게 있어요. 이게 1월 2일자 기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월 3일자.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서 자기 내가 혹시나 EID 가지고 있다, 그리고 액트 통해서 우리 주주연대에다가 힘을 실어줬다, 공동보유 협약을 했다 하면은 여기 이름을 검색하면 나옵니다. 그래서 한번 볼까요? 제 이름도 여기 나오죠. 72101, 이건 저 아닙니다. <laughs> 예, 제가 아니네요. 이건 저는 두 명이죠. 제 이름이 두 명이다. 이게 접니다. 이거 북구, 제가 이제 부산에 있습니다. 그래서 부산시 북구 금곡대로 돼 있고, 저도 공동보유자 협약을 했기 때문에 여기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아직까지 근데 주식수 비율이 그렇게까지 크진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보유하고 있는 사람은 이거를 힘을 실어주는 게 좋습니다. 근데 해봤자 바뀐 거 없잖아요. 그게 아닙니다. 이거를 했기 때문에 우리 감사 시즌 때, 그 국정감사 때 그 우리 이화그룹 주주연대 대표가 나가서 또 이야기도 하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법안이 제출이 되는 거예요. 바뀌는 겁니다. 금융시장이 계속적으로 이렇게 세력들이 작업치고 나가고 누군가는 몇백억을 쉽게 버는데 우리는 개미들은 맨날 당하기만 하고 뒤통수만 맞고 안 되잖아요. 맨날 잃고 이러면. 어쨌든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이제 입법을 한다고 해요. 제가 알기로는 지금 거래정지 종목이 거래 재개가 되기까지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립니다. 보통 3년이에요. 3년. 그러니까 이 기간 동안에 애들이 자금 세탁할 거 다 하고 도망갈 애들은 다 도망가고 이렇게 돼버리니까 문제가 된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이 기간을 어떻게 줄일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하자 해서 거기 지금 법안이 마련이 되고 있는 그 과정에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금융적으로 제도를 개선하겠죠. 예를 들면 지금 우리가 종목을 팔면은 이틀 뒤에 현금화가 되지 않습니까? 그것도 비트코인처럼 바로바로 현금화 되게끔 바꾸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그것도 실제로 가능한지 여부를 시스템적으로 가능한지 파악을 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주연대 활동을 해서 안 바뀌는 게 절대 아닙니다. 바뀌어요, 바뀌어. 절대 안 바뀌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조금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보면은 또 이제 집회를 합니다. 이번에 그 오후 1시에 여기 보시면 한국거래소 앞에서 여기 이화 주주연대 총동원 집회 해석하고 있는데, 집회에도 바뀌는 거 없다 이러는데 이게 아니에요. 언론화가 되고 기사가 되면은, 예, 그러면은 조금씩 바뀌는 겁니다. 그냥 이제 뭐 돈 꼴고 싶으면 그냥 가만히 있십시오. 그건 돈 꼬는 거지 뭐. 어쨌든 저는 이런 조금 움직임이 조금씩 있는 것 자체가 세상을 바꾸고 주식시장을 건전하게 바꿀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얼마 전에 우리 또 그 토론실이나 종목 토론방이나 이런 데 보면은 이거 뭐 매입하는 사람들 얘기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저도 이화전기, 이아이디, 이트론 세 개를 다 갖고 있지만 다른 사람한테서 이걸 산 거지 않습니까? 예, 근데 이걸 저한테 판 사람들은요, 대부분이 뭐 암 말기 환자, 아니면 생기가 위협적인 분, 차량이 압류가 당했거나 어머니 병원비 이런 게 필요하셔서 주식을 파시는 겁니다. 그분들이라고 이거 안 버티고 싶겠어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사람들께 저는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을 생각을 한 거고, 저는 살아날 거라고 이거를 판단하고 산 겁니다. 그래서 살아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거를 매도한 사람들을 너무 뭐라고 하지 마십시오. 왜냐면 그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판 거야. 그 사람들이 팔고 싶어서 팔았겠어? 돈이 필요하니까 <laughs> 파는 겁니다. 그러면은 너가 좀 비싸게 사주면 좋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게 그렇게는 안 됩니다. 왜냐면 거래 재개가 된 종목이 무조건 높은 가격에서 시작하지 않아요. 이 보면은 낮은 가격에서 시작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쉽지 않은 거죠. 비싼 가격에 사는 것은. 예, 그래서 보통은 절반 이하 가격으로 살 수밖에 없어요. 거기다가 내년에 또 세금 내야 되잖아. 이거 매입한 사람은 22% 세금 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거를 비싸게 살 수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절반 이하 가격 되게 저렴하게 사는 거고, 거기다가 이거 사는 사람도 오래 기다려야 된다는 거 기정사실하지 않습니까? 1년, 2년, 3년. 그러니까 3년 동안에 그 돈이 똑같이 묶이는 거예요. 매입한 사람 입장에서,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매매를 하는 사람인데, 매매를 해서 제가 수익을 낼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걸 사게 되면은 이화전기나 이트론이나 뭐 이아이디를 사게 되면은 그 몇 년 동안은 수익이 없는 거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감안해서 저렴한 가격으로 이렇게 매입을 하는 거지, 저는 대신 그 파는 사람 거를 사서 오히려 더 주주 연대에다가 힘을 실어줄 수 있으면 그게 오히려 더 빠른 거래 재개를 앞당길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쨌든 그런 부분 여러분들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화전기나 이트론이나 이아이디는 지금 보시면 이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것은 얘네 실적입니다. 이제 좀 있으면은 그 12월 달 거 나오지 않습니까? 아마도 12월 달께 3월 말에 나오나요? 3월 감사 시즌이 이제 곧이에요. 그래서 감사 시즌 전에 실적 발표가 나오는데 그게 어떻게 나온지가 가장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월 20일, 그 1월 20일 요때가 또 실적 발표가 나오는 날짜여서 그거 잘 보셔야 돼요. 이게 별도 연결 다르지 않습니까? 이제 연결인 경우에는 얘네가 지금 엮여 있는 게 많아서 그런 거고요. 예, 별도인 경우에는 또 기업적으로 봤을 때 얘네 그래도 나름대로 자기들끼리는 돈을 벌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좀 뭐 판단하시기에 살아날 수 있을지 없을지 그런 것들을 보기 좀 편할 겁니다. 저는 이제 뭐 부채비율도 높지 않고 이런 여러 가지 것들 생각했을 때 살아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뭐 이트론 같은 경우는 부채 비율이 좀 높네요. 얘는 좀 높은데 왜 이렇게 높지? 이트론? 이트론 부채 비율이 높네. <laughs> 잠시만. 예, 아, 이렇게 보면 짧네요. 그러니까 이게 별도로 보면 짧은데 연결로 보면은 연결로 봐도 그렇게 뭐 하진 않아요. 전체로 봤을 때는. 최근에 이제 잠시만요. 이거 왜 이래? 최근에 이 부채 비율이, 아, 확 낮아졌네. 부채 비율이 오히려 낮아진 겁니다. 예, 그래서 깜짝 놀랐네요. 자, 어쨌든 그런 것들 생각을 했을 때 이게 이제 이런 합자회사가 있는 것 자체가 이게 이제 이 새끼들 이거 또 돈 빼들리려고 이렇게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정리가 되고, 제가 주로 보고 있는 거 이거예요. 더 이상 이제 전환사채 물량이 더 있느냐 이런 것들을 판단하는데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까지 전환사채가 주주연대가 지금 또 불을 켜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거 쉽게 안 됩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은 다음 공시가 나올 때까지 기다린 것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혹시나 이아이디, 이트론, 이화전기 가지고 계신 분들 서로 간에 싸우지 마시고 차라리 그냥 주주연대 활동을 좀 더 힘을 실어주시고 탄원서 같은 거 액트에서 계속적으로 받고 이러거든요. 그 탄원서 계속 보내주시고 그게 뭐 되게 작더라도 움직입니다. 예, 이게 뭐 아무런 영향이 없는 게 아니에요. 근데 뭐 영향 없다고 한 사람들은 좌절감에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어쨌든 그런 것들 생각해서 거래 재개 또는 다음 공시나 뭐 특별한 사항이 특이사항이 있을 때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영상을 찍어서 어쨌든 지금은 1월 11일 날 목요일 날, 예, 다음 주 목요일입니다. 예, 그때 한국거래소 앞에서 집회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참여하시고, 어쨌든 저는 아이디렉이었고요. 오늘은 저도 수익 내역이 따로 없어서 사실은 오늘 레몬을 팔았는데 이거는 뭐 두 명밖에 안 가지고 있고 수익도 크지 않아서 따로 수익 실현 그거 내역을 안 보내주셔가지고, 자, 어쨌든 이화전기, 이트론, 이아이디 이 세 개의 종목은 저는 상장 폐지가 안 될 가능성이 아직까지 좀 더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간은 오래 걸리고 물론 뭐 위험성이 전보다는 높아졌긴 하지만 이것을 세 개를 동시에 상장 폐지시키거나 이렇게 해버리게 되면은 조금 그렇고, 매각을 어쨌든 하는 걸로 지금 이야기가 됐기 때문에 그 매각 관련해서 다음 소식이 들릴 때까지 여러분들은 일단 기다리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말씀 주시고요. 이건 거래정지 돼 있는 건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냅두고 다른 종목에서 일단 수익을 내면서 손실을 맹징이 나간 게 맞습니다. 그게 정석이고요. 혹시나 뭐 같이 하고 싶다, 저랑 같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셔도 되고요. 저는 돈을 받지 않습니다. 돈을 먼저 받는 사람은 전 다 사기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 어쨌든 여러분들 건승을 기원 드리고요. 다음에 제가 또 이슈가 있을 때 영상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디렉이었습니다. 그리고 참 거래정지 종목 제가 매입을 하고 있어요. 뭐 이화 그룹뿐만이 아니라 뭐 포인트 모바일이라든지 그 초록뱀이라든지 뭐 다양한, 그리고 뭐 더라미, 이거 말고도 뭐 휴센텍 이런 애들 다 제가 매입을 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을 주시고요. 예, 뭐 절차는 간편하니까요. 그러니까 뭐 힘드신 분들은 그래도 같이 똘똘 뭉치면 낫지 않겠습니까? 예, 혼자 하는 것보다는 언제든지 여러분들 건승을 기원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2022년 얼마 벌었는지 시장이 많이 어려웠습니다. 유진투자증권 3,407만 2,377% 수익으로 키움증권도 1,485만 4,431원입니다. 미래에셋증권 2,442만 7,203원입니다. 3개 계좌만 공개를 하였는데 다른 계좌까지 합치면 좀 더 될 것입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주지 않으면 다 사기라고 저는 투자자산운용사 자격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산운용회사 설립을 목표로 제가 경험한 기업들은 CJ, LG, 은행원까지 다양한 경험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래서 분석하는데 유리하지 않을까 싶고, 1억을 투자하는 사람이 한 명이면 투자금이 1억이죠. 100명이 모이면 100억이 됩니다. 현재 130명이 넘어가는 총 운영 자금은 400억 가량이 됩니다. 그러니까 주식시장에서 이길 수밖에 없겠죠. 혼자 하면 이길 수밖에 없다니까. 같이 하고 싶으면 010-9937-6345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길. 무료인 거 아시죠? 원금 보장이란 말은 불법, 하지만 가능하게끔 기금을 조성해서 진행한 종목이 최종 손실이 됐다? 돌려주면 되는 거니까. 사기꾼 구별하는 법. 얼굴 안감, 연락처를 저장하고 카톡 프로필을 눌렀는데 송금하기가 인증이 안 되어 있습니다. 사는 곳 공개하지 않아. 자기 수익을 영상으로 공개 안 할 때 이미지로 공개하는 건 다 포토샵이라고 생각. 비싼차, 시계 등 돈 자랑을 하는 경우, 오후 8시 넘으면 연락이 안 되는 경우, 선불 입금을 요구하는 경우, 100% 이상 수익, 수익 안 나면 환불, 수익 보장 등의 허위 가장 광고 안 돼요. 그리고 돈을 써서 광고하는 것. 1,000억 정도 운영할 수 있으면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무조건 이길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손 잡아보실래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